안녕하세요. 벤츠 상용차 엔진 흡기관에서 들려 나오는 소음, 이 부분 왜 이럴까 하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건 이십여 년간 현장에서 경험한 소리입니다. 벤츠, 볼보, 이베코, 만, 스카니아, 뭐 파워텍, 트라고, 엑시언트, 노부스 이런 차들 수천 대를 경험했습니다. 공회전 상태에서 시동을 걸어놓고 에어클리너 근처에서 소리를 듣습니다. 뭐 탑을 들은 상태죠. 그러면 벤츠가 특이하다고 느껴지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 엔진에서 들려 나오는 소음, 흡기 소음인데 흡입하는 공기가 빨려 들어가는 소음이 아닙니다. 그런데 유독 특이합니다. 뭐 화물차 하시는 분들 자기 차만 가지고 보면 흡기 쪽에 소리 나는 거 뻥뻥뻥뻥뻥뻥뻥뻥뻥뻥뻥 합니다. 어떤 차들은 빵빵빵빵빵빵빵 합니다. 소리가 크게 들려요. 이 차는 탑 뒤쪽에 흡기관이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는데 이걸 덮어 놓으면 좀 소리가 덜하죠. 근데 이 모델이 나오기 전에 아예 과거의 차는 흡기 에어클리너가 바닥 쪽에 있었어요. 위쪽으로 안 올리고 바닥 쪽에 있었는데 먼지가 많이 들어가겠죠. 그런데 유독 심합니다. 다른 차들은 이런 소리가 안 났어요. 볼보도 그렇고 스카니아도 그렇고 이베코도 그렇고 만도 그렇고 현대차도 그렇고 대우, 타타대우 다 이런 소리가 안 났어요. 그런데 벤츠는 이런 소리가 납니다. 왼쪽 사진에 보시면 에어클리너 전단에 그 공기가 흡입되는 흡입구입니다. 그래서 탑을 들어서 봤을 때는 지금과 같이 왼쪽 사진과 같이 보이고, 탑을 닫았을 때는 오른쪽 제일 끝에 사진같이 흡입구가 따로 위쪽으로 있습니다. 그런데 에어클리너 전단에서 어쨌든 탑을 들게 되면 이렇게 보입니다. 탑을 들게 되면 이렇게 보이는데 유독 시끄러워요.
이유가 있겠죠. 그런데 이 부분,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뭐냐면 이 부분을 해결하면 연소 효율이 더 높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소리가 이렇게 크다는 거 좋은 것일까요? 다른 자동차 메이커하고 너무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현장 경험을 알려드렸으니까 개발하시는 분 있다 그러면 뭐 이 부분이 왜 이런 현상이 생길까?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은 없을까? 어떻게 개선하면 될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유체역학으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개발하시면 이렇게 현장 기술, 현장에서 나와 있는 기술들, 그 기술이 왜 다를까 이 부분을 고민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현장 기술을 알려드렸습니다. 뭐 개발하시고 싶으신 분, 왜 이 현상이 생기는 것일까 진단부터 하시고 개선하면 플러스 효과가 날까 마이너스 효과가 날까, 그래서 실험도 해보시고 하시면 다른 메이커와 또 다르다 그러면 이유가 있겠죠. 그러면서 공부도 하시고. 자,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자동차 메이커 기술 대단하다고 생각하죠. 대단할 수 있습니다. 일반인에 비해서 대단한 기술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해서 기술은 어디서 나오느냐? 자동차 메이커에서 차를 만들어서 출시를 하고 나면 운전자들이 이 차를 사용하게 되죠. 그러면 연비 부분을 하나 본다 그러면 운전자들이 그 차를 타면서 운전 방법을 막 바꿉니다. 이래도 타보고 저래도 타보고 합니다. 그러면 그것을 바탕으로 아이디어를 얻고 자동차 메이커에서는 상품화 시키려고 합니다. 기술을 개발하죠. 과거에 수동 차량, 화물차를 타시는 분들 대다수가 연료비를 아끼기 위해서 내리막길만 보면 기어를 뺍니다. 프리윌 주행을 했죠. 수동차인데. 그것을 자동차 메이커에서는 아, 자동으로 빠지는 기술은 없을까 해서 오토미션에, 수동 기반의 오토미션에 기어를 빠지는 거, 자동으로 뺐다가 또 자동으로 체결하고, 그러니까 가속할 때 악셀레터 밟으면 체결된 상태에서 발을 떼면 중립으로 빠지고, 다시 가속 페달을 밟으면 변속 상태로 들어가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게 기술입니다. 그러면 그 기술을 현장에 나와 있는 차량들, 수동 차량도 어떻게 했겠어요? 자동차 메이커가 하기 전에 애프터마켓 시장에서 수동 차량이 자동으로 개선되게끔 그냥 클러치를 안 밟은 상태에서 기어를 마음대로 열 수 있게끔 하는 기술도 출시됐어요. 그 뒤에 또 자동차 메이커에서는 에코롤 기능이라고 해서 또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아이디어는 현장에서 먼저 나온다는 거예요. 그 아이디어를 상품화시키고 또 제품화시키는 것은 자동차 메이커나 자동차 메이커의 기술을 납품하는 업체에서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아이디어는 현장에서 먼저 나온다. 그리고 그것을 일반 개발자들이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개선이 안 되면 자동차 메이커에서 건드립니다. 해서 자동차 메이커 너무 똑똑하다고 치켜 세우지 마세요. 그래서 이 부분 알려드렸으니까 뭐 연구하실 분 연구하시고 개발하실 분 개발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